수많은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유튜브가 이제는 정보 검색과 소통의 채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NH농협은행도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유튜브 채널 NH튜브를 개설했습니다. 지난 11일 NH농협은행 본점에서 NH농협은행 이대훈 은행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NH튜브 개국 NH튜버 위촉식이 열렸습니다. NH튜브는 NH농협은행의 공식 유튜브 채널명으로 농협은행의 소식과 금융상품 소개 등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인데요. 이날 NH튜버로 위촉된 직원 19명은 직접 영상을 제작하고 출연하는 등 NH튜브의 직원 유튜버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양주가 도농 복합도시인 만큼 농촌의 생생한 소식을 고객님들한테 가까이서 전달해드리고요. 또 젊은 계장님들이 많이 근무하는 사무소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젊고 유쾌한 소식을 직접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대훈 은행장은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선보이는 NH튜버들과 함께 고객과 더욱 긴밀하게 소통하는 젊은 농협은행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